안녕하세요. 동행자님들, 더욱 행복해질 분들과 함께하는 아더맘입니다. 오늘은 티큐큐큐로 많은 돈을 버시면 그때는 어디에 투자를 하고 싶으신지, 그리고 목표 금액은 얼만지, 그리고 그렇게 많은 돈을 벌면 나중에 무엇을 하면서 살고 싶으신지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나누고 싶고, 또 그런 얘기를 좀 들려주세요. 그러면 댓글들을 보고 아, 서로서로 아, 나도 이렇게 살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들이 서로 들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얼마를 벌고 싶다 이런 생각들은 많이 하지만, 그러면 그렇게 많은 돈을 벌고 나서는 뭘 하면서 살지 이런 생각들 안 할 수도 있거든요. 그런데 여러 가지로 참고가 될 것 같아요. 저의 목표 금액은 예전에는 이십억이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티큐큐큐를 만나고 나서 조금 더 늘렸습니다. 삼십억이 목표입니다. 어떻게 보면 제가 보여드린 그 미래 수익률 몬테카를로로 했을 때 그 수익률에 비하면 에게 그거 할 수도 있는데, 저는 그냥 그 정도만 있어도 뭐 너무 감사하죠. 그리고 그 정도 돈을 이제 제가 갖게 되면 저는 나중에는 그 에스앤피 오백 지수를 추종하는 에스피와이 아니면 우리나라에도 이티에프가 있잖아요. 뭐 케이비스탁, 킨덱스, 에스앤피 오백 쭉 있어요. 그런 곳에 이제 넣어둘 겁니다. 어떻게 보면 안전하고 묵직하게 쭉 갈 수 있게 은행에 넣어두는 건 좀 아깝잖아요. 이제 알았으니까. 저는 이제 남편하고 또 여행을 좀 많이 다녀보고 싶어요. 제가 여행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았어요. 왜냐하면 뭐 어디를 다녀봐야 뭐 고기 맛도 먹어본 사람이 안다고, 이제 어려서 저희 집은 뭘 막 여행 다니고 그런 분위기가 아니어서 그런 맛을 모르다가 이제 결혼하고 남편과 이렇게 여행을 다니면서 참 좋더라고요. 또 아이들 어릴 때는 많이 다니지도 못했어요. 아이 키우고 아이들 어려서 어디 다니는 게 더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들 조금 자란 후에 여행을 조금씩 해보니까 참 좋았어요. 그래서 지금 갖고 있는 물질은 이 정도여도 충분합니다. 뭐 집 있죠, 차 있죠, 이 정도만 해도 충분해요. 추억을 좀 갖고 싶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구석구석 안 다녀본 곳도 좀 다녀보고 싶고요. 그래서 그 지역에서 한 달이든 뭐 육 개월이든 한번 살아보고, 또 외국에도 한번 나가서 여기저기 좀 다녀보고 싶어요. 그런 게 꿈이고, 그리고 지금도 저는 기부를 여기저기 하고 있어요. 뭐 굿네이버스는 저희 큰아이 초등학교 때부터 했는데 큰아이가 지금 성인이 됐거든요. 지금 십 년 이상 하고 있고, 뭐 국경 없는 의사회, 세계 자연기금, 또 유엔 난민기구, 또 하나가 뭐지? 하여튼 이렇게 한 다섯 군데 정도 후원을 하고 있어요. 한 달에 한 십팔만 원 정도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만 원도 하고 있고 뭐 삼만 원도 하고 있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어, 돈이 많아지게 되면 그 금액을 늘리고 싶어요. 그래서 기부도 많이 하고, 또 제가 관심 있는 부모들의, 부모들한테 돌봄을 받지 못하는 아이들 여러 가지로 경제적으로도 좀 지원을 하고 싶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십 년 이상 이렇게 티큐큐큐라는 이티에프에 투자를 하면서 제 계좌 공개를 계속 하고 있죠. 워낙에 사회적으로 능력 있는 분들은 뭐 돈도 잘 버실 테고 그럴 텐데 사회적으로 조금 인정을 못 받는 분들이 계실 수 있죠. 예를 들어서 뭐 범죄를 지어서 좀 감옥을 갔다 온 분들이라거나 버는 돈 자체가 너무 적은 분들, 그런 분들께 티큐큐큐 투자하는 그 영상들이 전해져서 그분들도 투자를 해서 돈을 많이 벌 수 있게끔 그렇게 좀 하는 것도 하나의 꿈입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 가지로 계속 꾸준히 할 거예요. 우리가 그래요. 공부를 열심히 이제 하잖아요. 그러면 공부 잘 되고 그러면 계속 공부하죠. 그런데 유난히 공부 안 되고 막 머리 회전도 잘 안 되고 그럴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그 공부만 계속 할 것이 아니라 조금 등산도 한번 해보고, 학생으로 치면요, 제가 들어가고 싶은 대학교에 한번 좀 갔다 와보거나 이런 식으로 머리를 식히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거든요. 그래서 요즘 좀 장이 별로잖아요. 그럴 때는 그 장에 머물러서 아, 이럴 땐 내가 어떻게 해야 되겠구나 라는 그런 것도 필요하겠지만, 아, 내가 먼 훗날 돈을 많이 벌면 이렇게 살고 싶다라는 그런 생각도 하면서 지내시면 재밌을 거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제가 건강 얘기 해드리니까 재밌으시대요. 그래서 오늘도 한 가지 좀 알려드릴게요. 지난번에 구르기라는 동작을 통해서 허리, 등, 어깨 근육을 부들부들하게 만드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너무 한 자세로 또 구, 음, 굽어있는 자세로 많이 활동들을 요즘은 하시기 때문에 어, 굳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통증이 자꾸 생기거든요. 이렇게 구르기를 해서 몸을 좀 풀어놓은 다음에는요, 내 자세를 바르게 할 수 있는 자세 운동을 하시면 너무 좋아요. 그 중에 한 가지 오늘 보여드릴게요. 우리 척추 구조는 옆에서 봤을 때 목은 앞으로 C자, 허리도 앞으로 C자 이런 모습으로 돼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지만 학생들 보면 책상에 오래 앉아있는 모습, 또 사무 보시는 분들 보시면 골반이 이렇게 뒤쪽으로 빠져 있고 등이 굽은 형태로 되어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그렇게 하다 보면 자세도 흐트러지고 또 몸도 아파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자, 방법은요. 자, 우리가 손에다가 무릎을 대시고 또 엉덩이를 약간 하늘 쪽으로 치켜 세웁니다. 그런 다음에 상체를 뒤로 젖혀요. 그러면 허리가 옆에서 봤을 때 앞쪽으로 C자 커브가 나옵니다. 그 상태에서 팔을 뒤로 돌려서 날개뼈를 모으면서 손을 깍지 낍니다. 그런 다음에 고개도 위에 사십오 도 상방을 보시는 거예요. 그러면 목도 옆에서 봤을 때 앞쪽으로 C자 형태가 나오겠죠. 그렇게 하는 방법도 있고요. 아예 그냥 선 상태에서 손 자체를 뒤로 먼저 깍지를 끼고 날개뼈를 쫙 모읍니다. 그 다음에 엉덩이를 최대한 뒤로 쭉 빼시고요. 상체를 뒤로 젖히는 거예요. 이렇게 해도 상관없으세요. 그래서 하다 보면 허리에 뻐근하게 힘이 들어오는 상태가 운동이 잘 되는 겁니다. 그런 뻐근한 느낌이 나쁜 것이 아니라 허리에 들어, 힘이 들어오는 상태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십 초든 이십 초든 삼십 초든 버틸 수 있는 만큼 버티는 거예요. 단지 주의사항이 무릎이 발끝보다 앞에 나가면 무릎이 아프세요. 그렇기 때문에 엉덩이를 최대한 뒤로 빼서 허벅지에 잔뜩 힘이 들어오는 상태로 이제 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하루에 뭐 한두 번만 하셔도 너무 좋아요. 어디 허리가 좀 뻐근할 때는 뭐 화장실이나 이런 데 남들이 좀 보지 않는 곳에 가셔서 그런 동작 하시는 것도 너무너무 도움이 됩니다. 꾸준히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돈도 많이 버시고요. 이렇게 몸도 건강하게 관리를 하세요. 그러면 병원에 갈 일 별로 없습니다. 우리가 투자를 할 때 절약은 기본이잖아요. 뭐 아낄 때 아끼는 거는 기본이지만 몸이 아프면 병원을 가야 돼요. 하지만 이렇게 근골격계 질환, 목이 아프고 허리 아픈 것들은요, 내가 꾸준히 집에서도 충분히 관리할 수 있고 그렇게 하시면 병원에 갈 일 별로 없어요. 저는 병원에 언제 가는지 기억도 안 납니다. 그렇게 관리를 하셔서 병원 쪽에서도 새는 돈들 다 투자하셔서 정말 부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금요일이에요. 잘 쉬시고요. 아, 다음에 또 설 연휴네요. 어, 저는 설 연휴지만 월요일 저녁에 또 영상 올려드릴 거예요. 그러면 설 인사는 그때 또 하-, 할게요. 그러면 어, 편안하게 푹 쉬시고요. 오늘 하루도 너무나도 애쓰셨습니다. 스스로 아이고 애썼어, 고생 많았네 이렇게 토닥토닥 해주시고요. 평안하게 쉬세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